네, 이번 7과의 내용은 조동사의 부정문입니다. 이때까지 비동사의 부정문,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그리고 그 표에 대해서 be type과 do type의 차이점에 대해서 역시 공부를 했습니다. 조동사는 이 be type에 속하는 동사입니다. Be type의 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 바로 그 뒤에 not를 붙여주면 바로 부정문이 됩니다. 비동사의 부정문, be type의 동사이므로 비동사 뒤에 not. 일반 동사의 부정문, do type이므로 do not 플러스 일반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조동사 be type이기 때문에 그 뒤에 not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예문으로 볼게요. I am a teacher. 이거를 I can be a teacher 이라고 했을 때 부정문은 I cannot be a teacher 이렇게 됩니다. I cannot be a teacher. 또 조동사 will을 사용 한번 해볼게요. I will study hard. I will not study hard. 역시 will 뒤에 바로 not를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 He may go to school. He may go to school. 부정문 역시 not을 may 뒤에 He may not go to school. 쉽죠? 이런 식으로 조동사 뒤에 바로 not. 역시 be 타입의 동사 부정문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